네가 왜 미니언을 먹니? 어때? 카이사 아프지? 내 견제가 어땡? 아팡? 오케이, 이 정도 견제했으면 됐다. 어, 그랬다 가면 안 돼. 나이스. 너 갈 뻔했다잉. 내가 안 맞았으면. 이제 이거는 리신이 올 확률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laughs> 네, 빠져있어야 돼 이거는. 리신 위로 올라간다.
사랑해.
이거는 이제 이 대 이다. 리신 위로 올라가면 이제 집 타이밍 잡기 때문에. 아, 집 타이밍, 집 갔다 왔네?
사랑해 이.
아, 이거 뭐지? 대시하면서 걸렸네? 그랩이?
내 알을 낳토.
엥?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저기 안 죽어? 야, 잠깐만. 리신 이거 먹고 위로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돌아서 온 거야? 와, 얘 지독하다. 진짜 개역간데 이거는? 무슨 씨아이 마술사인데? 이거, 이거 먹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해서 돌아가지고 이렇게 온 다음에 부시 들어온 다음 이부, 이거 안 걸리게 이렇게 돌아가지고 여기서 온 거야. 야, 씨, 대단하다 진짜. 그 와중에 딱 그랩이 또 걸렸네. 노틸도 잘한다. 들견도 잘 들어갔고. 아니, 됐다 됐다 이거 됐다 됐다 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우리들 정글 있지롱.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피들스틱 이 킬, 첫 궁으로 이 킬 먹었으니까 캐리하겠는데? 피들스틱이랑 카서스 특징, 첫 궁으로 킬 먹으면은 급한 캐리함. 할 거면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은데? 노틸 여기 올라갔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오!
제압되었습니다.
아, 레나타 그 그게 W가 없어. 근데 이거 나쁘지 않은데? 카이사 풀하고 그 궁 다 썼는데?
적 더블 킬.
근데 카이사 더블 킬? 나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쁜데? 카이사 판단 좋았는데? 닌타 까야겠다. 내가 봤을 때 리신이 억까킥을 많이 할 것 같아, 나한테. 리신들 그 특징이 있거든. 원딜들 만나면은 그냥 일단 걷어차고 나서 Q 맞추는 거 상당히 기분 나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꽁지가 빠지게 도망가는구만. 음, 못 먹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 새끼 무빙 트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음, 안 끌려.
더블 킬.
대시 안 쓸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대시 안 쓰고 오리공 피하려고 그랬는데 리신 궁 맞고 오리공 맞았네?
더블 킬.
일 대일 뜨게? 뜨게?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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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뜨자고, 뜨자고. 떠! 이 새끼야! 어? 어딜 W 날려, 이 버르장머리 없게, 이 새끼가.
장전 화신.
이만 원이면 난 진짜 충분히 비싸다고 생각해, 솔직히.
우리 석현이 머리로 뭐라하진 말자.
이것도, 이것도 돈 많이 썼다 생각해, 나는. 솔직히. 일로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설의
<laughs> 리신 왜 구경하냐? <laughs> 야이씨, 리신 들었으면 나 죽었겠다. 아, 근데 다운펌은 너무 빨리 풀려요. 무슨 이 주 만에 풀리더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이 주 동안 방송 몇 번이나 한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제압되었습니다.
아! <laughs> 아, 이런, 이런.
제압되었습니다.
아.
승리!
저쪽이 핑와로 지배당했기 때문에 헤카림이 지금 사각지대로 들어올 수도 있어요, 지금. 일단 내가 비전이 없기 때문에 방금 최대한 딜교환 해줬죠. 왜냐면 쟤는 레나타한테 스킬을 다 썼기 때문에 레나타가 빠졌다고 내가 빠지면 안 돼. 나는 끝까지 남아서 딜교환 해줘야 돼요. 왜냐면 레나타가 스킬을 다 빼줬기 때문에. 지금 여기가 사각지대가 있거든요. 보이시죠? 이쪽엔 와드가 있는데 여긴 없죠? 그럼 여기가 보인다고 지금 헤카림이 안 돌아올 거라 생각하는데 여기 핑하기 때문에 지금 헤카림이 충분히 갱 올 수 있어요, 지금. 실수했죠, 블리츠가. 여기 있다가 오는 건 아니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차라리 여기 숨어있거나 여기 숨어있다가 프리징 했으면은 충분히 프리징 받을 수 있었는데 실수했죠? 이거 블리츠 죽었으니까 한 라인 더 받을게요. 어차피 카이사 밀 거거든요. 지금 보니까. 안 밀면 안 갈라, 갈라 그랬는데 미니까 한 라인 더 받을게요. 정수 나오기 때문에 밀면 무조건 걸리거든요, 상대 라인에. 근데 정수 나오면 풀 수 있어요, 어차피. 갱 온다. 나이스죠, 이거는. 일부러 걸릴게요. 그랩에. 어, 그랩 안, 안 쓰네? 아, 대포 놓쳤다. 못 잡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까비. 우리 갈게요, 그냥. 톱 한 칸 먹읍시다. 이러면 안 되는데. 자, 포션 먹어주고 싸울 준비할게요. 예, 노궁이죠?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올 사람 없죠? 클레드 궁 올 수도 있는데 피 좀 깎아주고 미리. 클레드 안 오네. 그럼 들어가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클레드 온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플 썼다. 노플, 베가 노플. 이거 잡아야 돼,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 아, 누누야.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좀 큰데, 이거? 이거 카이사 잡았어야 되는데. 카이사 노탈진 노궁.
mid 올라가야겠죠 이거는 지금? 너무 빨리 싸우면 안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빨리 싸웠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이렇게 되네. 빠지면서 해야 돼 우리 지금 조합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령 먹었어? 전령 먹었네. nice. 이러면 우리가 이득이다. mid 밀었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따였네. bottom 따이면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다행이다. 곧 따라와가지고. 빠져야 된다 이거. 근데 클레드 노궁? 궁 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쓸 것 같은데 나한테?
Triple kill.
됐다. 나 일단 집 갔다가 올 테니까 바론을 가던, 아, 바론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늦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상대 정글 털고 mid, mid하고 본만 밀어도 이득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씨. 뭐 어차피 죽었겠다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 딜에 죽었지 마지막에? 아, 점화 걸렸구나. 이거는 근데 카이사가 들어오면 안 되는 거였어. 이거 내가 이기는 거라. 템이 잘 떠가지고. 어, 블리츠한테 들어갔네 돈이. nice. 어, 너무 좋은데? 어, nice. 어, 너무 좋다. 어, 뭐야, 나 현상금 좀 부담됐거든. 어, 왜냐면은 언제 내가 죽을지 몰라가지고. 어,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거 뭐지? 뭐에 이렇게 걸렸지? 뭐에, 뭐에 땡겨졌는데? 클레드 건가? 와, 다행이다. 이겼다. 근데 나한테 너무 많이 들어왔다. 아, 좀 빨리 쓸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내 실수. 좀 빨리 썼으면 좋았는데. 그래도 좀 많이 버텼다. 템이 워낙에 이제 잘 나오니까.
더블
아, 쟤는 클레드는 되게 되게 열심히 민다. 아까부터 계속 잘리면서. 니값 하는데? 리얼 좀비 클레드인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궁 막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러면은 타운은 밀었지만 용하고 바론은 우리 거인데? 클레드 판단이 이거 못 먹어. 그래서 내가 poking까지 해주면 진짜 절대 못 먹어. Poking 들어갔죠? 세 명 다 들어갔죠? 끝났어요 이러면은. 시야 밝혀주고 얘 쭉 빠지죠? 여기까지 빠질 거예요. 지금 그라가스 쪼여야 돼. 그라가스 쪼여야 돼. 얘네 빠질 거야. 오케이. 더 쪼이면 조금 힘든데 그라가스 들어갈 때 기다렸다가 누누 안 죽으면 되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누누 안 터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이거 먹을 필요도 없죠 이거?
triple kill.
이러면 궁쿨 또 돌죠? 시야 밝혀주고 카이사 보이면 카이사한테 날릴게요. 아래쪽 무빙 아래다 날려주고. 맞았죠? 땄죠 이거는?
학살 중입니다.
빠졌어야지. 맞았으면. kiting하면 안되지. 일자로 빠졌어야 돼. 끝났어요 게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다시 마스터 간다. 충격전.